안녕하세요. 시월 십일일 여덟 시 삼십 분 오늘 이슈 종목들 살펴보겠습니다. 아침 동시호가 보너스 종목 네오팩트, 알엔투 테크놀로지, 레뷰코퍼레이션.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아홉 시까지 자, 미리 분할 매수 깔아 놓는 거죠. 자, 미리 분할 매수 깔아 놓고 장 시작 직후 급반등 나올 때 바로 분할 익절하는 초단타 트레이딩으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시초가 장 초반에 추가적으로 빠르게 롤러코스터 예상되는 종목들은 솔브레인, 알서포트, 한싹. 자, 이 종목들도 시초가 장 롤러코스터 예상되니까 오전까지 매수와 매도를 끝내는 단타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초단타, 단타 트레이딩 종목들은 변동성이 큰, 변동성이 큰 롤러코스터 움직임 보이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 가능하신 분들만 네 가지 원칙 꼭 지켜서 트레이딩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슈가 될 내용들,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들 top-down 방식으로 살펴봤는데, 자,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 무력 충돌, 충돌이죠. 충돌 불안에 방산주, 정유주. 자, 롤러코스터 추가적으로 이어질 걸로 예상되는데, 자, 방산주하고 정유주들은 어제 급등 나왔어요. 어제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시초가 장초반에 차익 매물이 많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관심 종목에 넣어 놓으셨다가 눌림 줘서 눌림 주고 하락폭이 커질 때, 대략 오 퍼센트 이상 빠졌을 때, 그때 전일 대비 오 퍼센트 이상 빠졌을 때 그때 줍줍하시면 되겠죠. 차트 바닥에 있는 종목들 위주로 대응하시면 되겠, 되겠습니다. 자, 여튼 방산주, 정유주들 어제 매수하신 분들은 시초가에 예, 매도하셨다가 눌림에 재매수하는 내사오팔 전략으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예, 어제 상승 마감을 했는데, 자, 사 분기 그리고 내년에 가장 주도주가 될 섹터가 반도체다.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반도체 관련해서 자, 대장주 하나마이크론, 파크시스템스, 한미반도체가 대장주고요. 차트 추가 반등자리 종목 이오테크닉스, 에이치피에스피, 하나머티리얼즈, 리노공업 보시면 되고요. 꿀터치 꿀바닥자리 종목 솔브레인, 넥스틴 보시면 됩니다. 자, 이외에 자, 중소형주들 많은데, 바닥에 있는 종목들 많은데 장중에 별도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트레이딩은 반도체 소부장 관련된 종목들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많이 쌀쌀한데 건강들 유의하시고 즐거운 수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